여보, 나 배고파. 응, 나 밥 먹고 싶어. 일은 다 했어. 응, 일 다 했고, 점심을 너무 일찍 먹어서 배고파. 열 시 반인가 열 시 오십 분에 먹었어. 응, 응, 배고파. 응, 지금 일곱 시잖아. 그래서 너무 배고파. 응, 진짜로? 근데 여보는 밥 안 먹어도, 밥 안 먹어도 그게 아니라 여보는 배 안 고프잖아. 괜찮아? 진짜로? <laughs> 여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먹고 싶은 게 많네. <laughs> 진짜로? 그러면은 여보가, 여보가, 여보가 먹고 싶은 거 불러봐. 응, 그건 안 땡겨. 그거도 안 땡겨. 나 진짜 이렇게 얘기해도 돼? <laughs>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해봐. 어? 닭갈비는 괜찮다. 닭갈비는 괜찮아. 응, 닭갈비 먹자. <laughs> 응, 좋아. 가서 먹을까? 음, 근데 그러면 가성비가 안 좋지 않을까?
진짜로? 민생으로 써줄 거야? 그래. 먹자. 응, 기다릴 수 있어요. 나 그러면은 밥 먹기 전에 젤리 하나 먹을래. 아, 왜? 나 젤리 하나 먹을래. 큰 것도 아니고 조그만한 거잖아. <laughs> 예. 밥 먹자. 어? 우동사리도 넣었네? <laughs> 고마워요. 잘 먹겠습니다. 여보야. 뭐야? 음, 여보가 아직 애기긴 애긴가 보다. 여보 지금, 지금까지, 지금까지 채소를 아무것도 안 먹었네. <laughs> 아이고, 그래, 이게 어쩜 좋아. 여보, 그러다 죽어요. <laughs> 채소 좀 드셔야죠. 아니, 쿠션이랑 같이 먹는 게 편하단 말이야. 그래서 고기 추가를 했구만. 나 고기 한, 하나 먹고, 떡 먹고, 양배추 한 세 개 먹을 때 너 혼자 고기를 네 개를 먹네. 안 되겠다. 우리 여보 채소 먹이기 좀 해볼까? 김치볶음밥에 김치만 넣기, 햄 안 넣기. 아니, 왜 싫어해? <laughs> 아니, 왜 내가 해주는 건데, 내가 해주는 건 다 맛있다며. 채소 없는 거 싫어. 그래도, 응? 맞잖아.
아니, 이게 여보야, 내가 고기를 많이 안 먹어서, 그, 고기를 많이 안 먹어서, 뭐라 그래야 되지? 고기를 많이 안 먹어서, 못 먹어서 억울한 게 아니라, 여보가 채소만 먹으면은, 채소를 안 먹으면은 몸에, 몸이 불균형, 몸의 영양소가 불균형적이니까. 그러니까 그렇지. 이거는 뭐 여보를 뭐라 하는 건 아니고 그냥 걱정이 돼서 그래. 약으로 잘 챙, 그러니까 그냥 밥 먹을 때 채소랑 그렇게 먹으면 안 되는 거야? 그러니까 여보가 돈이 많이 나가지. 팩트로 때리는 게, 아- 팩트로 때리는 거 사실이니까 내가 뭐 거짓으로 때리는 거는 아니잖아요. 아, 이게 여보가 걱정돼서 그렇지. 괜히 미안한, 미안하다? 미안한 건 아닌데, 그래도 채소도 먹었으면 좋겠다인 거지. 누나는 아침마다 샐러드 먹잖아. 같이 먹을까, 아침마다? 여보, 아침 안 먹잖아. 그러니까 나랑 아침에 샐러드 먹을까? 이거 싫다고 하네. 내가 여보 좋아하는 소스 만들어줄게. 별로야? 알았어. 먹지 마. 그냥 고기만 먹어. 고기만 먹어. 음, 채소도 먹을 거예요? 그래. 우리 앞으로 채소 잘 먹어보자. 내가 채소 맛있게 해줄게. 아이, 귀여워.